안녕하세요. 공룡 키우기 채널 주인장입니다. 등 운동했고요. 첫 번째로는 row row 동작으로 편측성 운동을 진행하고요. 두 번째로는 마찬가지로 광배 운동을 타겟합니다. Close grip으로 lat pulldown을 진행해 주고요. 세 번째로는 편측성 운동으로 위에서 아래로 당겨주는 운동을 진행하면서 광배근을 최대한 늘려주면서 당겨주는 동작을 진행합니다. 네 번째로는 under grip으로 마찬가지로 광배근을 타겟해서 운동을 진행해 줍니다. 다섯 번째로는 편측성으로 광배근을 타겟하는 dumbbell row를 진행합니다. 편측성 운동의 장점을 이용해서 최대한 늘려주고 당겨줍니다. 마지막으로는 chest supported dumbbell row입니다. 여기서는 하부 승모근을 타겟해서 운동을 진행합니다.